레위기 3장 1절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뺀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의 방법 중에 세 번째, 첫 번째가 번제, 두 번째가 소제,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본문에 읽은 화목제라고 하는 그런 제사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 가지 루트가 있었는데, 물론 루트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지금 여기서 이 방법 저 방법이다라는 말이 아니라 피 흘리고 짐승을 바치는 건 다 똑같은데 다양한 용도와 목적에 맞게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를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점에서 다양하다는 뜻입니다. 이 화목제의 원래 뜻은 우리가 잘 쓰는 단어에 익숙한 그러한 용어를 사용합니다. 샬렘이란 단어, 샬롬, 혹은 살렘, 예루살렘 할 때 살렘, 혹은 샬롬, 쉘렘 다 화목한 관계, 모든 분쟁이나 갈등이 다 종식되고 둘 관계에서 화목하다, 평안하다. 그래서 교제하는, 아, 참 너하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편하다. 내 마음에 너와 함께 시간을 더 보내고 싶다. 예를 들면 그런 관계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좋은 관계, 친한 관계, 화목한 관계, 서로 교제하는 관계라고 말을 합니다. 서로 말을 하죠. 주거니 받거니. 그러면서 웃기도 하고 또 마음의 아픈 얘기를 꺼내서 얘기할 때는 같이 슬퍼하기도 하는 그런 교통하는 관계, 교제하는 관계, 그걸 그대로 여기에 적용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죄 짓고 오는 것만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물론 우리가 죄를 지을 때에는 죄 용서받아야죠. 그리고 하나님 그분께서 행하신 방법, 여기서는 제사지만, 피 흘리는 제사지만 우리 그리스도의 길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용서받는, 그래서 용서받은 다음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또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왔을 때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오늘 나와 있는 이 화목제가 바로 그 애프터를 얘기해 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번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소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가 그 다음에 나오는 속죄제나 속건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화목제의 목적은 어떤 것일까? 용도는 어떤 것일까? 첫째는 하나님께 자기의 삶을 서원할 때 드립니다. 이런 거죠. 하나님, 제가 앞으로 이런 일을 좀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걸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예를 들면 제 삶을 일정 기간 드리거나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어떤 그 목표가 있을 때 그걸 하나님께 기도로서 드리면서 하나님께 그것을 아뢰는 그러한 서원 같은 게 있었습니다. 특별히 서원이라고 했을 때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걸 하겠다. 우리가 서원한다고 얘기하잖아요. 내가 정말 이걸 하나님을 위해서 하겠다. 그래 하고 싶다. 그런 어떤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의 어떤 시간과 자기의 어떤 재능과 몸과 물질과 이런 것들을 드리는 것. 이것을 서원제라고 보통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미래를 바라보고 드리는 거라면 또 하나는 과거에 하나님이 해주셨던 놀라운 일 때문에 감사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 나온 것이죠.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열심히 기도했고 또 열심히 아픈 몸이었는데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건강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물을 가져다가 안수하고 그 피는 뿌리고 그래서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그 일부를 드린 다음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자도 먹습니다. 다 먹지는 않아요. 제사장의 몫이 있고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먹는 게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몫이 있습니다. 이게 다 몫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몫, 제사장의 몫, 그리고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몫. 그래서 그 고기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뜰에서 먹는 거예요. 성소에는 못 들어갑니다. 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 지성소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나 그 뜰에서 하나님 앞에서 백성이 나올 수 있는 최대한의 가까이 나와 있는 바로 그 현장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불로 태워드리는 부분, 향기로운 부분과 그리고 내가 먹는 부분, 그리고 나중에 제사장이 먹는 부분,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그래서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3장 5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다. 향기롭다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표현인데 다르게, 비슷하지만 다르게 표현한 게 11절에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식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에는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는데 음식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6절에도 염소를 가져와서 화목제를 드리는 이 표현에도 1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오늘 여기 보면 두 가지를 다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음식이다. 또 하나는 향기다. 아니, 향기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까지 이해하잖아요. 향기는 이렇게 태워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올라갈 때 그 연기가 하나님께 냄새가 되어서 하나님이 마치 인간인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가 인간화시켜서 얘기하는 걸, 그 냄새를 맡으시면서 향기롭구나. 이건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음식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할까요? 먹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음식을 드렸다 그러면 하나님이 드신다라는 어떤 것을 상상할 수가 있잖아요. 물론 직접 드시는 건 아니죠. 그러나 오늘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도 드시고 나도 먹고 제사장도 먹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이 마치 내 앞에서 계셔서 너 먹을 때 나도 먹는다. 내가 먹을 때 또 너도 먹는다. 우리가 함께 이 먹음으로써 친교하는 것이다. 이 친교는 인간과 인간의 그런 친교가 아니라 하나님과 드리는 백성과 하나님과 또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이 친밀하게, 하나님, 제가 이런 서원이 있습니다. 너 원하는 걸 말해봐라. 네가 원하고 하고 싶은 거 말해봐라. 또 하나님, 제가 이런 감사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낙헌제라고 있었습니다. 이 낙헌제라는 건 자원제. 그냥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온 거예요. 특별한 무슨 조건이 있어서 온 건 아니고, 뭐 감사, 뭐 모든 게 감사하지만 특별하게 어느 한 지정에서 이것 때문에 감사하다, 그 감사 그것도 아니고, 서원, 하나님 제가 이걸 하렵니다, 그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그냥 감사해서, 그냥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마치 때가 되어서 아버지를 뵈러 가고 어머니를 뵈러 가는 자식의 방문처럼 하나님을 방문하고 싶어서 나와서 낙헌제, 그 낙헌이란 말이나 또는 자원제란 말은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기꺼이 하나님께 헌신해서 드리고, 또 자원에서 그냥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고 싶어하는 그 기쁨의 교제가 바로 오늘 3장에 나와 있는 화목제입니다. 쉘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예요. 신약에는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정확한 표현은 로마서 5장 1절과 2절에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서 5장 1절과 2절을 가봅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떤 일을 행해 주셨고 우리는 어떤 혜택을 누리고 있는지 로마서 5장 1절과 2절만큼 화목제를 더 잘 표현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1절과 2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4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 제물이 되어서 돌아가셨다. 그래서 5장에 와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 오늘 여기서 이 화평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바로 본 이 화목이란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 물론 언어는 달라요. 이건 히브리어고 이쪽은 헬라어예요. 그러나 똑같은 단어를 이대로 그대로 쓴 거예요. 그냥 우리가 영어를 번역해서 정확한 단어를 찾아내듯이 그 개념 그대로 쓴 거예요. 그럼 이 화평은 뭘까? 바로 아버지와 함께 누리는 편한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방문해서 아버지와 함께 대화하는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아버지됨을 누리고 아들의 아들됨을 누리는 그 관계. 그래서 화평이라는 어떤 화평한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화평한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제 아버지하고 만날 수 있어. 아버지와 함께 대화할 수 있어. 그동안에 껄끄럽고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이 다 눈 녹듯이 사라지고 이제는 아버지를 대할 때 어렵기는 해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나 어려운 하나님이지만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우리는 거룩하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다는 게 부담스럽긴 해도 두렵고 떨리긴 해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에 의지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씻기고 예수님의 그 공로에 의지해서 그분 앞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5장 1절과 2절에는 두 번이나 말미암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로마서 5장 1절 다시 읽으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2절에도 또한 그로 말미암아. 아니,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받은 건데 우리가 화평을 누리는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누리는 이 삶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겁니까? 예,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 용서받은 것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 앞에 와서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할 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아버지께 나아가며 아버지와 화평을 누리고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얻는 은혜를 입는 모든 것들도 로마서 5장 1절과 2절에 의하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고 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명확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아버지에게 상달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내 삶 가운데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샬롬을 누릴 수 있을까? 다 어디에서 올까요? 샬롬은 내가 얻어내는 상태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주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내 삶에 주시는 선물들이며 아버지로부터 하늘로부터 내게 내려오는 하나님의 것이지 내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어려운 상황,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평안을 누릴까? 어떻게 마음이 안전하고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쁨이 있을까? 딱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화평을 누릴 때에야 진정한 화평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화평이 내 안에 누려질 때 우리는 그 화평이 진정한 이 세상에 누구도 넘볼 수 없고 뺏어갈 수 없는 놀라운 화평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화평을 누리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화목의 놀라운 것들을 다 주시기 위하여 속죄 제물이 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와 화평을 누립니다. 지금도 누릴 수 있고 영원히 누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음입니다. 예수님을 통과하지 아니하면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으며 예수님을 통과하지 아니하면 이 땅 위에서 평화를 누릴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강이, 아버지의 평강이 내 삶에 머물고 내 삶에 누리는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화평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오늘도 우리를 지배하고 인도할 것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누리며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